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리채널 유튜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앉아서 요리를 할 겁니다. 오늘의 메뉴는 소곱창 전골. 홈쇼핑에서 시켰는데 맨 우거지만 5봉을 뜯어서 3봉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요리도 할 겸 먹방도 할 겸 술방도 할 겸 해서 이 자리에서 앉아서 요리할 겁니다. 소곱창 전골이에요. 제가 다 골라냈습니다. 이거 우거지 양을 줄이고 전에 일부 빼서 감자탕 만들 때 썼어요. 자, 팽이버섯 준비되어 있고, 제가 이제 오늘 만드는 생강뿌리 비침, 생강뿌리 무침. 진짜 이거는 농장에 가든가 직접 재배해서 자기가 따야 됩니다. 구하기 힘들죠. 생강뿌리 무침, 민들레 무침, 옥상에서 짠 사과가 들어가면 맛있습니다. 자, 디저트로 포도, 깻잎 미리미리 다 썰어놨습니다. 양파, 대파, 청양고추, 양념도 다 준비되어 있어요. 양념은 소곱창 전골 확인해 놓고, 이제 우거지 들어가고, 양파 2분의 1, 대파 2분의 1, 팽이버섯 1개, 깻잎 7장, 청양고추 두세 개, 마늘 1스푼, 생강 3분의 1, 된장 2분의 1, 고춧가루 3스푼, 고추장 1스푼, 간장 1스푼, 소금 6분의 1, 맛술 1스푼, 후추 약간. 후추는 1급 발암물질이라 제가 끓일 때 넣지 않고 요리가 다 끝난 다음에 쳐서 먹는 걸로 마무리를 지겠습니다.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있어서 인체에 해롭기 때문에 가열 중에는 사용하시면 안 되고, 요리가 다 끝난 다음에 이렇게 후춧가루 쳐서 드시면은 인체에 해롭 없습니다. 사골 육수를 넣으면 좋습니다. 사골 육수 나와요. 가격도 싸고, 이게 300g 두 봉을 넣을 겁니다. 물도 적당히. 자, 먼저 된장을 넣습니다. 된장 2분의 1스푼. 이게 안 풀어 인버터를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이제 뚜껑을 닫습니다. 자, 제가 인버터를 사용했더니 전기가 많이 먹어서 자꾸 스위치가 꺼지네요. 버너로 바꿨습니다. 팽이버섯을 넣고, 홈쇼핑에서는 어느 정도 해서 오거든요. 자, 양념도 마늘과 생강을 넣고, 고추도 넣고, 양파도 넣고, 파는 조금 이따 넣겠습니다. 간장도 넣고, 고추장도 넣고. 오늘은 요리 겸 술방 한 번에 세 가지 제가 앉아서 요리를 합니다. 고춧가루도 넣고, 지금 후춧가루 안 넣었어요. 후춧가루하고 대파, 소금은 맛보고, 소금 6분의 1. 자, 양념은 다 들어갔고, 이제 후춧가루하고 대파하고 깻잎만 안 들어갔어요. 자, 양념 들어가는 걸 미리 말씀드렸기 때문에 끓이면 돼요. 자, 시간 단축하여서 뚜껑을 덮고 맛술도 넣고, 이제 안 들어간 것은 깻잎과 대파와 후춧가루. 후춧가루는 1급 발암물질이에요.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많습니다. 후춧가루를 사용할 때는 요리가 다 끝난 다음에 가스불 끄고 사용하시면 인체에 해롭습니다. 후춧가루가 좋은 점도 많아요. 진짜 뭐 이게 캡사이신이라고 하죠. 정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고 여러가지 좋은 점도 있지만, 요리를 대부분 다 유튜브나 네이버 TV나 다음에 뭐 다 이렇게 방송하시는 부분 후춧가루를 처음부터 이렇게 막 쓰시면은 그분 요리 잘 못 배운 겁니다. 안타깝게도 잘 못 배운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저처럼 이렇게 해야 정석입니다. 그리고 삼겹살 막 구우실 때 후춧가루 이렇게 보면은 겉보기에는 맛있게 보일망정 그리고 안 먹으면 또 못해요. 옛날에는 저 요리 배울 때는 컴퓨터가 보급도 안 됐고 지금처럼 그 요리가 다양하게 돼 있는 게 아니고 그 나름대로의 요리를 했지만, 그걸 알고 나서부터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겁니다. 다른 분들 보면 막 후춧가루 막 이렇게 사용하시는 건데 그 잘못된 거예요. 버너 사용하니까 아무래도 속도가 느립니다. 깻잎도 넣고 후춧가루만 안 넣습니다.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우거지가 양이 너무 많더라고, 곱창에 비해서. 저번에도 방송했다가 자르고 다시 재방송 다시 하는 겁니다. 제가 밥을 안 먹어갖고. 이게 뭔지 아시죠? 토란과 생강은 열대성 식물이라 토란도 수분이 80 이상이거든요. 에어프라이에다가 지금 돌려서 이렇게 드시면, 제가 밥을 안 먹어갖고 감자도 이렇게 돌렸습니다. 오늘 저녁 겸 여기서 이제 가스불을 꺼야 되겠죠. 가스불 끄고 여기서 이제 후춧가루를 쳐서 드시면 됩니다. 자, 엊그제만 같은 제가 반팔 입고 잠바 입었는데 10월 16일 날짜에 영상 1도입니다. 1도. 아침 기온이 거의 얼을 듯. 제가 옥상에 오늘 올라가 봤는데 상추 같은 경우는 안 얼었더라고. 그 상추를 먹을 것 같은데 얼은 건 없더라고요. 0도 정도 되면 얼음이 오는데, 자, 이때 이제 후춧가루를 쳐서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세 가지를 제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요리와 먹방과 술방. 좋아. 시원하기는 합니다. 자, 만들었으니 술을 한 잔 먹어야겠죠. 흔들어라 흔들어라. 언제나 처음처럼. 자, 일단 밥을 안 먹었으니 우유 한 잔 먹고, 감자도 먹고. 맛있어요. 갈색갈색 에어프라이어로 돌린 거예요.
섬유질이 많아갖고 좋은 겁니다, 여자분들한테. 전자레인지는 한도가 있는 거고 에어프라이기가 참 잘 나왔습니다. 그게 우리 집 똑순 에어프라이어. 근데 지금 안 보인다는 게 단점이야. 그 보이기만 하면 진짜 짱이야. 진짜 감자 맛있습니다, 이거. 맛있어 진짜. 고구마보다 오히려 감자가 더 좋더라고. 구독자님 건강과 저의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짠. 국물 시원하고 맛있어. 곱창, 소곱창. 네. 사골 국물 넣으니까 그거 시원하고. 아, 레시피 잘 뽑았어 제가. 맛 죽입니다 진짜. 꽁알? 꽁알 같다, 꽁알. 못 먹어도 go, let's go, 마냥 go. 와, 국물이 진짜 죽여줍니다. 죽여줘 진짜. 다른 거 안 먹겠다, 이거 먹겠다. 아우, 시원해. 뒷맛이 죽여줍니다. 뒷맛이 시원해. 소고기 맛 특유의. 당면을 넣어도 좋습니다. 요리 잘한다니까. 사람 인지도가 있어야 되는데 말이야. 출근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처음처럼만 먹고 갑니다. 중간처럼은 힘들고 저의 건강과 구독자님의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제 영상은 앞으로도 먹방과 술방과 요리는 계속됩니다. 다음에 영상에서 만나 뵙기로 하고, 바이. 네, 감사합니다.